여러분 안녕하세요. 면접의 참견입니다.
<laughs> 옆에는 우리 크루미 다영이에요.
안녕하세요. 크루미예요.
오늘 저희가 크루십 홍보대사를 모집하려고 영상을 켰어요.
홍보대사는 뭐 하는 건가요?
네, 저희 학원의 얼굴이 되어서 각종 행사나 홍보에 도움을 주는 학생들이에요.
제가 할래요.
야, 너는 이미 크루십의 얼굴이고.
농담 노참. 그럼 서포터즈는 어떤 혜택 같은 게 있나요?
혜택이 너무 많아서 입으로 말하기도 굉장히 어려워요. 그러면 옆에 띄워줄게요. 짜잔!
학생들이 정말 좋아하겠어요. 저도 무조건 지원합니다.
모든 학생들이 다 되는 건 아니고 미팅 후 최종 선발할 예정이에요.
어떻게 하면 가능성이 높아질까요?
바로 에스엔에스 활동을 활발히 하는 친구, 그리고 영상 촬영에 어려움이 없는 친구였으면 좋겠어요.
당장 지원해야겠어요.
<laughs> 네, 이렇게 크루십 스터디센터에서 홍보대사를 모집합니다. 기간은 언제까지죠?
유월 오일까지입니다. 미리 모집이 되면 더 빨리 마감될 수도 있어요.
크루십을 사랑하는 모든 여러분들의 많은 지원 바랍니다. <laughs> 약간 번외편으로 크루미가 되면 어떤 점이 있나요?
무엇보다 이렇게 아름다우신 지연쌤과 함께 일 대일로 수업을 할 수 있다니 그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
안녕.
안녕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사랑합니다. <laughs>